자, 내란 특검이 오늘 윤석열 전 대통령 구속 기소했습니다. 어, 어제 윤 전 대통령이 청구한 구속 적부 심사가 기각된 지 하루 만에 전격 결정인데 구속기간 연장 대신 조기 기소를 택한 이유, 이거를 어떻게 분석을 하면 되겠습니까, 변호사님?
음, 저는 결국은 어, 계속 나와라. 나와라. 구속시킨 건 뭐 하겠습니까? 구속한 다음에 소환해서 조사를 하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음.
그리고 그 구속을 이유로 해서 어, 심경의 변화를 유지해서 그 자백을 받도록 하는 것인데 윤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수차례, 이미 지난주에 세 차례에 걸쳐서 어, 그 서울구치소장을 통해서 인치를 지시를 했습니다만 사실상 집행을 하지 못한 것 아니겠습니까?
네. 예. 음.
그런 상황 속에서 그 구속 적부심이 있었고 구속 적부심이 기, 그 기각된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또 한 번 그 어, 서울 특, 어, 고등, 고등검찰청에 있는 특검으로 소환한다고 해봤자 사실상 수사가 진척되기는 어렵다 이런 판단을 했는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이미 이번에 기소했는 부분에 대해서는 수사가 마무리되어 있는 상태인 것이고 법원이 어떤 결정을 하느냐 보고 뭐 구속 이 만약에 취소를 해주고 석방을 한다고 하면 그에 따라 대응하겠지만 어쨌든 구속기간이 연장됨으로써 사실상 특검의 수사에 대해서 정당성을 인정했다라고도 보이는 건 아니겠습니까?
예. 아. 음.
그렇다고 하면은 좌고우면할 것 없이 이미 수사가 마무리된 것에 대해서는 전격 기소를 했는데요.
네.
근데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
음.
원래 기소를 할 때는 한꺼번에 다 해서 종합적으로 해서 하나로 기소하는 게 맞습니다.
네.
그런데 중요한 외환죄 이런 부분은 빼낸 것은 결국 이번으로 해서 추가 기소를 해서 수사, 재판을 받고 그러다가 수사를 계속하는 과정에 다른 구속기간이 결정 끝나면은 그 무렵에 전격적으로 또 기소하는 이른바 살라미 전사, 전술 이런 부분도 우리는 읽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음. 음. 그럼 이번에는 어떤 내용들이 공소장에 담겨 있다는 얘기입니까?
어, 기본적으로 이분 같은 경우에는 가장 핵심은 어떻게 보면은 지난 그 일월 달에 그 경찰과 공수처의 구속영장을 집행하는 과정에 이를 집단적으로 막았다라는 의미로서 특수공무집행 방해 혐의가 있고 또 하나 뭐 논란은 있습니다만 어, 그 당시에 그 한덕수 국무총리가 아 이거는 헌법에 따를 때에 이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되는데 라고 하니까 이제 국무회의 심의를 거치면서 불렀는데 국무회의 의원들을 전부 부르지 않고 일부만 불렀고 그 결과 한 아홉 분은 나가서 본인의 의도를 밝히지 못했던 그런 상황이 결국 부작위에 의한 직권남용이다 이런 취지로 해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도 함께 기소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네. 음. 음. 예. 네네. 아. 그렇습니다. 일단 최진영 변호사가 조금 설명을 해주셨는데, 예, 내란 특검은요, 외환 혐의를 수사할 때는요, 소환 조사도 필요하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불응시에는 체포영장을 발부받아서 강제 수사에 나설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까? 대변인께서 보시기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지금 이제 다섯 가지, 크게 다섯 가지 혐의 정도를 가지고 기소를 했는데 아마도 이제 지금 구속기한이 다 됐기 때문에 열흘, 열흘 이제 구속기한이 열흘이고 한 번에 대해서 추가를 할 수 있으니까 총 이십 일의 기간 안에 이 혐의를 입증해서 기소를 할 것인지 여부를 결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음. 네.
그런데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이 구속되고 난 이후에 검찰 특수 이 그 특검의 협조적인 모습을 전혀 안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출석도 안 하고 있고 또 강제 인치에 협조도 안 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더 이상의 어떤 이 그 출석을 요구하는 수사를 하는 것은 불가, 그 불가능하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현재까지 조사를 해놓은 관련자들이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은 뭐, 어, 이런 그 지금 다섯 가지 혐의와 관련돼서 어, 그 뭐 강의구 그 부속실장이라든지 또는 김성훈 처장이라든지 또는 어, 또 다른 이 그 국무회의에 참석한 사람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조사를 끝내놨기 때문에 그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기소를 입증, 기소해서 혐의를 입증하는데 자신이 있다 이런 판단이 된 것 같고요.
음. 네, 네. 음. 네, 네.
그런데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아직 지금 특검의 기간이 한 사 개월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얼마든지 나머지 혐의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조사되고 수사해서 나중에 추가적인 기소가 가능하다 이렇게 판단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예, 예.
어, 윤석열 전 대통령이 어제 이제 구속 적부심에 나와서 한 여섯 시간 정도를 구속적부심에서 심사를 받지 않았습니까?
음. 네. 음. 네네.
그 과정을 통해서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이 얘기하고 있는 본인의 건강상의 문제 때문에 수사에 협조할 수 없다 또는 이 내란 재판의 재판을 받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부분을 스스로가 그렇지 않다라는 걸 입증했다라고 아마 재판부들은 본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윤석열 전 대통령이 협조하지 않을 경우에, 그 수사에 협조하지 않을 경우에 강제적인 그 인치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체포, 군저 심지어는 체포영장을 다시 받아서 어, 그, 이, 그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를 지속적으로 할 가능성 남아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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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수사를 지속적으로 할 가능성이 이제 결론적으로 더 있게 됐다 이런 얘기를 좀 지적해 주신 것 같은데 최 교수님 보시기에는 음. 그렇다면 뭐 구속 적부심도 안 됐고 기각됐고 이러니까 윤 전 대통령의 상황에서는 어떤 방법이 법적으로 대응 방법이 있을 수 있는 상황입니까?
네, 기각됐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이제 특검의 그 소환에 계속 불응하고 말이죠.
네, 네.
수사에 완전하게 비협조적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이유는 결국 이제 재판정에 가서 나중에 거기서 직접 진술해서 자신의 어떤 그 법률적인 이익을 다투겠다 그런 생각 같은데 특검에서도 그런 얘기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 불응하거나 수사 조사에 비협조적이고 이렇게 된다면 이게 양형에도 반영이 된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재판정 직접 가서. 네. 예. 음. 네.
특검이 그런 얘기 했어요. 양형에 충분히 어떤 형태든 간에 이거 현출시키겠다. 아, 특검에 대해서 수사에 대해서 조사에 대해서 비협조적인 것에 대해서. 그래서 최대한 어쨌든 지난해 십이월 삼일 계엄 이후에도 계속 같은 태도를 보이고 있어요.
네.
어, 뭐 공수처 수사권이 문제, 없다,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 뭐 여러 번 나왔던 얘기고 영장 발부까지 문제 삼고 이랬던 상황 아니었겠어요. 근데 지금 결국 구속 적부심까지 했었는데 음.
예.
구속 적부심 결국 기각됐고 말이죠. 그러니까 모든 거 다 동원해 보는 것 같긴 해요. 그런데 이제 법에 보장된 뭐 어떤 방어 수단을 다 동원하는 거야 뭐라고 할 수 없, 없겠습니다만 지나치게 비협조적이고 과거 역대 어떤 구속됐던 대통령들에 비해서도 전혀 국민들께 대한 사과나 반성도 없고 어, 이런 게 오히려 좀 재판에 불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